네, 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제가 이전 LG에너지솔루션 요 영상에서 주식 리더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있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얼마까지 오면은 팬티까지 팔고 사라 어, 말씀드렸냐면 바로 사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사십사만 원 오면은 팬티까지 팔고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요 증거 영상 확인하시면 되겠고, 만약 이때 사셨으면은 수익 보고 계실 거고요. 만약에 못 사셨다 하시면 제가 두 번째 기회는 언제라고 말씀드렸냐면, 두 번째 기회는 아직은 좀 기다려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보호예수가 아직 안 끝났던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말하기를 보호예수가 끝나고 개인들 그리고 우리 사주 물량들 쏟아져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 투매 물량을 기관이나 뭐 외인이 받을 겁니다. 여기에 이제 악성 매물들 그리고 마냥 주구장창 상승시킬 수만은 없기 때문에 분명히 조정 파동이 나올 건데, 어, 이 첫 조정 시기, 이 첫 조정 시기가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제 첫 번째 예상과는 다르게 이 우리 사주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는데도 바로 투매로 이어지지 않고 양봉을 그려주면서 오늘 마감을 해줬습니다. 어, 매우 좋은 신호인데, 아, 친구가 이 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차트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패턴이 어떤 패턴인지. 어, 세 개의 봉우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바로 헤드앤숄더 패턴입니다. 좌측 어깨, 그리고 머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 어깨, 이렇게 산 모양의 차트를 헤드앤숄더 차트라고 하는데, 이 차트가 어떤 차트냐면 이후의 움직임은 하락하는 저희 넥라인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하락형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 차트다. 그래서 하락 전환 차트다라는 걸로 유명한 패턴입니다. 친구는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육십 층에 있다고 하네요. 어, 육십 층에 있는데, 어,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냐, 이거 헤드앤숄더라서 하락하는 거 아니냐 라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말고 사십칠만 원, 자, 사십칠만 원 오면은 무조건 더 사라 라고 친구한테 말을 해놓았습니다. 여러분, 헤드앤숄더 뭐 차트 패턴상으로는 맞지만 이 헤드앤숄더 차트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인데요. 보통 이제 헤드앤숄더 차트는 거래량이 왼쪽 어깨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순으로 거래량이 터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 패턴을 보이고, 이게 아니다 라면은 왼쪽 어깨에서 많이 터지고, 그리고 헤드 부분에서 더 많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설거지 파동이 있는 마지막 오른쪽 어깨 부분에서는 이 왼쪽 어깨에서 터진 거래량에 훨씬 못 미치는 거래량이 터지게 돼요. 이게 어떤 원리냐면, 자, 세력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세력이 있으면은 세력들이 돈 써서 주가를 띄웁니다. 돈 써서 주가 띄우겠죠. 이때 한 번만 띄우는 게 아니라 이전에 매집했던 물량까지 있을 겁니다.
이 물량까지 해서 자, 주가를 띄웁니다. 그러고 나서 고점 캔들을 만들겠죠. 고점에서 세력들 털고 나갑니다. 그러면 그때 또 거래량이 한번 터지겠죠. 보통은 이 고점에서 한 번에 물량을 다 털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 파동을 한번 만든 다음에 설거지 파동으로 마지막 파동 만들고 나갑니다. 요 설거지 파동 때 나머지 물량, 남은 빠져나오지 못한 물량들을 털고 나가기 때문에 거래량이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주가 들어올릴 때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러고 나서 머리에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지고 오른쪽 어깨에서 그거보다 훨씬 더 적은 거래량이 터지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으로 거래량이 터지게 되는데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근데 반면에 LG에너지솔루션 보실까요? LG에너지솔루션 보시면은 오른쪽 어깨 어땠나요? 오늘 보시면 오늘 터진 거래량이 이 헤드 부분에서 만든 거래량과 거의 일치한, 그리고 심지어 조금 더 초과하는 거래량을 보여주었다. 그럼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U자형을 그리게 됐다 라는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하락형 캔들이 아닌, 이 음봉 캔들이 아닌 양봉 캔들이었다. 그 말은 거래가 많이 일어났는데 그 거래는 대부분 매수 포지션이었다. 우리 매수 왜 하나요? 매수하는 이유가 차익 실현하려고 합니다. 더 싼 가격에 사서 더 비싼 가격에 팔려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런 주가 상태에서 더 비싸게 갈 것이다 라고 예측한 사람이 훨씬 더 많았다. 매수세가 훨씬 더 많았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예측한 사람이 뭐 개인이라면은, 이 우리 개미들이라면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왜? 개인들은 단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개인만 아니면 돼요. 개인만 아니면 되는데 오늘 장중 일어난 종목별 잠정 투자자 보시면은 오늘 장중에 누가 가장 매, 많이 매수했냐 보시면 투신들, 그리고 보험, 연기금 등등 해서 우리나라 기관, 기관 세력들이 오늘 이렇게나 많이 매수를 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렸듯이 보호예수가 끝나서 우리 사주 물량 나왔다고 했어요. 그 보호예수 물량들 누가 다 받아먹었다? 기관이 다 받아먹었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작년에 우리 시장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G에너지솔루션 주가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 상승을 보여준 거 누가 만들었나요? 바로 연기금, 연기금이 만들었습니다. 작년 사월부터 시작해서 연기금이 LG에너지솔루션을 꾸준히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월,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어, 주가 상승을 시작해 줍니다. 그러다가 십일월에 육십삼만 원 만들고, 어, 다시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거 역시 누가 만들었냐 하면은 연기금이 만들었습니다. 왜? 이때부터 해서는 뭐 금리 인상 이슈도 있었고 경기 침체에 대한 압박도 있었고, 그리고 중국에서 테슬라에 대한 수요 감소 이슈도 있었고요. 그리고 일 년 보호예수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굳이 연기금 측에서는 이 LG에너지솔루션을 일월 이때까지 보유할 필요가 전혀 없었다. 그래서 미리 팔아놓습니다. 팔아놓으면서 풋옵션을 걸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중에도 연기금은 돈을 벌었다. 그리고 사십이만 원까지 하락을 보여준 다음에 다시 연기금이 매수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종목별 투자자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면은 일월 십일부터 연기금이 다시 매수를 하기 시작해요. 일월 십일 날짜 캔들을 보시면은 자, 요 캔들입니다. 이 캔들 가격대가 어느 정도냐면 사십칠만 원에서 사십팔만 원 사이, 요 사십칠만 원에서 사십팔만 원 사이에서 어, 연기금은 다시 매수를 시작했다. 자, 그 말은 우리 고점에서 연기금이 LG에너지솔루션을 다 매도 쳤다라는 가정을 한번 세워볼게요. 그 가정 하에 연기금의 시작 평단은 어느 정도라고 알 수 있나요? 사십칠만 원, 사십팔만 원 요 정도가 시작 평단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고점에서 다 털지 않았고 저점에서 산 물량들이 아직 남아있을 거기 때문에 진정한 평단가는 뭐 사십칠만 원보다는 살짝 아래이겠지만 우리 이미 사십사만 원 기회는 날아가 버렸어요. 이때 사십사만 원에서 줍지 못했다면 이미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비싸게 사야 됩니다. 그래서 합리적이고 적당한 가격대가 어느 정도냐 하시면은 당연히 지금 논리대로 사십칠만 원 그리고 사십팔만 원 선이면은 충분히 매수를 시작하기에 적당한 가격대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기관 잘 받아 먹었어요. 근데 아직 그 악성 매물들도 있고 지수도, 지수 자체도 지금 단기적으로 고점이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때가 여러분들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사십칠만 원에서 매수를 했어요. 근데 더 떨어져. 더 떨어지면 어떡해요? 뭐가 걱정이에요? 지수 지금 이만큼이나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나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자, 더 떨어져 봤자이고요. 앞으로 올라올 폭이 떨어질 폭보다 훨씬 더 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하시고요. 어, 차트로 사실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어, 이 대형주는 사실 차트보다는 뭐 시황, 그리고 국제정세, 뭐 업황 요런 거를 좀 더 따지는 게 어, 맞다고 보는 관점들도 많고, 어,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더더욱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인 종목이다. 지금 가격 충분히 싼 가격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이 여러분들 매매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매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자료들을 받아보시면 되는데, 어, 특급 추천주, 그리고 테마주 정리자료, 마감 시황 등 해가지고 어, 제가 직접 작성한 자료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공식 도우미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제공하고 있으니까, 어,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그리고 안드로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후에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주식 공식 도우미 검색하시면은 이 빨간색 어플리케이션 보이시죠? 이 빨간색 어플리케이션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무료로 어플을 설치하시면 당일 강했던 테마들이 뭔지 특징 섹터 분석을 통해서 복귀하실 수 있겠고요. 뭐 장 마감 브리핑이라든지 앞으로 증시 일정이라든지 어, 요런 정보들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뭐 검색식이라든지 추천 종목들 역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주식 공식 도우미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